포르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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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님들아, 이거 설마 천장 없는 색깔도 이번에 있는 거예요? 천장 없는 색깔이 뭐뭐 있어요? 아, 두 개 있다고? 똥색 하나, 검정색 하나? 자, 일단은 오늘 포르쉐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라고 또 15,000 지코인 또 넣어줬네. 아, 그리고 저는 당당히 말씀드립니다. 저는 파트너 중에서도요, 돈을 제일 많이 쓴 파트너입니다. 당당히 말씀드릴게요. 파트너라고 저는 뭐 받기만 한 파트너가 아니고요. 돈을 존나게 쓴 파트너이기 때문에 저는 당당하게 이런 것도 받아도 난 당연하게 생각해요.
알았어, shut the fuck man.
사실 유튜브 댓글이 무서워서 그래요, 님들아. 방어막 좀 쳤어요. 레벨업 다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느 게 제일 싸게 싸게 먹히는 거야, 님들아? 레벨업 다 하면 1000토큰 준다고? 일단 패스 다 밀으라고요? 이렇게 밀으라고요? 패스부터 go go. 패스 싹 다 밀고 BP 0 끄라고. BP 얼마 있노? 77,000원 있고, 그 다음 55개 묶음 모두 받기. 오, 많이 주네. 뭐 많이 주네. 근데 사실 전리품 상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아는 그 이중가챠 시스템, 이게 포르쉐 최고 꾸러미가 이게 중요한 거잖아. 그지? 일단 BP 0끌 한번 하고요. 그 다음에 자, 12,500 지콘 요거 하나 사면 되는 거예요. 와, 잠깐만. 파나메라가 진짜 뽑기 어려운 거야? 아, 걔 안 나와? 와. 아, 이게 천장 없는 색깔인가 보다. 그지? 자, 일단 한번 사볼까? 야, 패스 밀고 이거 사니까 이거 3개밖에 안 줘요. 와, 짜네. 그러면은 제일 중요한 게 이거 포르쉐. 그죠? 이거, 일단 오늘 제가 원하는 건 뭐냐면요. 사실 저는 911까지는 그렇게 바라지 않아요. 일단은 제가 제일 뽑고 싶은 거는 사실 카이엔이 제가 좀 드림 카예요. 이게 뭐냐면은 애기가 생기고 나서 그 SUV가 좀 좋잖아. SUV가 나는 차가 이게 드림 카가 되더라고. 지금 뭐 살 능력 되지 않냐? 아, 절대 안 됩니다. 이거 사면 저 굶어 죽어야 돼요, 진짜로. 그 다음에 파나메라! 이게 제가 아는 컴퓨터 가게 사장님이 이걸 끌고 다녀가지고 같이 이제 회식하러 가면서 이거 타봤거든? 졸라 잘 나가고 졸라 편하더라. 진짜 뻥 하나도 안 때리고. 그래갖고 제가 일단 오늘 원하는 거는 파나메라와 카이엔. 근데 911까지는 뭐 그렇게 뭐 바라진 않고, 왜냐면은 우리가 스포츠카 너무 많아가지고 괜히 여기다가 이제 돈 많이 들어가면은 또 이제 출혈이 크기 때문에 일단 뽑기 출발하나요?
와, 씨. 시작부터 포르쉐 최고급 꾸러미 스타트 좋아요. 와, 금색 5개. 아, 꾸러미 2개. 씨. 오, 어우, 야. 금색 꾸러미, 어우, 그 꾸러미 전화 잘 나온다. 오빠 먹고 먹고 이거 저됐다. 이거 다 하나 또 나. 와, 씨발거 이거 깔 때마다 나온다. 이거 꾸러미 졸라 많이 나오네. 아, 근데 나는 도리언까지 이거 4레벨 만들어 놓은 사람이잖아. 이 정도는 해줘야지. 어? 와, 또 금색 또 나왔다. 와, 씨발거 이거 막 포르쉐 최고급 꾸러미 졸라 많이 나오나. 어? PUBG 정신 차리나 확률 좀 올리나 배. 또 나오나? 안, 아이고 뭐 두 개씩 나왔으니까 한번 봐주지 뭐. 아이, 그랬지. 아니 뭐 확률이라는 게 이제 뭐 그 수렴한다니까 갈수록 이제 안 나오기 시작해. 그러니까 확률 게임이라는 게 그래. 처음에 잘 나온다고 끝까지 잘 나올 수가 없단 말이야. 이게 평균에 수렴한다는 그런 말이. 에라이 갔네, 갔어. 아, 갔다 이제. 아, 끝났네 이제. 평균 회귀했네 이게. 아, 아이고 씨, 야, 평균 회귀했다. 어, 뭐야, 10개. 잠깐만요. 10개 나왔어요. 10개. 한 번에 10개 뽑기. 아, 잠깐만. 아, 이게 선택지 잠깐만요. 오늘의 운세. 오늘의 운세의 총운은 임기응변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들어오는 복을 괜한 조바심으로 인해 차버리는 수가 있습니다. 아, 욕심을 버리라고 합니다. 아, 나 포르쉐 안 나와도 괜찮아. 욕심 없어. 아이, 그냥 이거 뽑는 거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게 뽑는 거예요. 저 진짜 욕심 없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10개 딱 누르면 되는 거죠.
그게 욕심임. 분유값으로 포르쉐 뽑으려 했다니.
자, 저는 욕심 없습니다. 1번 한 개씩 5번, 나머지 5개 한 번. 2번 10개 한 번에 슛. 빨리.
2222만 2222. 남자는 2번을로 한 번에 들어가자이.
한 번에 슛! 욕심 없어요. 포르쉐 안 나와도 저는 괜찮아요. 마음 놨어요. 와, 저 어땠다. 욕심 생긴다. <laughs> 야, 4개 나왔다. 파나메라, 카이엔, 911, 레어 색상. 하나, 둘, 셋, 슛! 어머! 911은 굳이 뭐 필요 없는데?
욕심없던 911이 나왔누 크크크크크크크크.
그러니까. 나는 911 필요 없는데?
형 근데 좋은 게 좋은 거라고 911 배기음 남자의 심장 싹 울린다. 오빠야 살리도.
잠깐만요. 어? 야, 잠깐만. 근데 이거, 나 토큰이 벌써 3,000개나 있어. 카이엔은 1000장 쳤단 말이야. 그지? 여기서 파나메라를 뽑으면서, 파나메라를 제가 5,000 뽑으면서, 카이엔 터보를 제가 뽑기로 딱 뽑아가지고 3종을 딱 만드는 순간 옆에서 갑자기 날라차기 팍 날라오면서 나가 있어. 그러니까 그런 완전 BT 해도 되는, BT 그거잖아. 그지?
아, 근데 오늘 운세가 욕심 부리지 마라 그랬어요. 욕심을 좀 버릴수록 의외로 길하게 그래, 욕심 좀 버리고.
과유불급 욕심이 많으면 실을 범할지니.
자, 뽑기. 욕심 버렸습니다. 아. <laughs> 근데 10개 뽑기, 10개 10개 누를 때마다 요거 안 나오면은 졸라 속상한 거. 님들 이거 뽑기 하신 분들 이거 좀 약간 뭐라 해야 되지? 그 공감하시죠? 어? 봐봐. 10개 누르잖아? 봐봐. 꾸러미 나왔냐? 하나 나오면 뭔가 이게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왜냐? 우리가 그러니까 이게 한 개 누르면은 아씨 이거 하나씩 계속 까줘야 되는데 하나씩 나올 게 확률이 얼마나 되겠냐고. 5개 한 번에 딱 눌러가지고 빵 나와가지고 뭔가 금색이 쫙 있는 게 이게 마음 편하지. 전화 잘 나온다. 아, 또 나왔어요. 아씨, 이거 안 나와도 괜찮아. 아씨, 바지가랑 다 찢어졌다. 아, 깜짝이야. <laughs> 야, 6개 나왔다. 1번 5일, 2번 1호 빨리. 1번이 많다? 그러면은 5개 한 번에 까고 나머지 하나는 저기 쫄깃하게 한번 까볼까? 와, 2번.
222만 2222 1.
2번이 자, 2번이 만원짜리이기 때문에 2번 1호로 가겠습니다. 자, 재물 쌓았고. 자, 5개 슛. 파나메라 카이엔, 파나메라 카이엔, 파나메라 카이엔. 어? 번호판 떴다. 파나메라 카이엔, 파나메라 카이엔, 파나메라 카이엔, 파나메라 카이엔, 파나메라 카이엔. 레디 액션 슛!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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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잠깐만요. 14만 4,497원 썼으니까 맥시멈 30만원 생각하고 한번 지코인 더 투자하겠습니다. 어떤데? 그 이상은 우리 미미 분유값 해야 된다.
오빠야 말한 대로 나와서 너무 놀랐다 지금.
근데 와이프가 카톡 왔어. 30만원 이상 하지 말라고. 딱 30만원에 컷내보자.
30만원에 파나메라를 뽑으려고 하는 라크리형 쌀먹 이 개라석 생놀이도 해야지.
여튼간에 뭐 지코인 한 번만 더 충전하면은 천장은 가능해가지고 토큰도 지금 4125개거든? 뭐, 이제 파나메라 천장은 쳤어. 내가 원하는 거 진짜 카이엔과 파나메라야. 형님 911 안 쓰실 거면 갈면 750코인 줍니다. 안 갈 거야! 필요 없다 그래도 써야지. 자, 슛! 박스! 와, 2개! 오, 야, 쎄, 오늘 이거 와! 야, 그래! 봐봐요, 님들아. 이게 돈을 쓴 만큼 PUBG가 보상해준다니까. 나 도리언 진짜 4렙까지 올리는데 똥꼬 빠지는 줄 알았어, 진짜 뻥 찌르고. 와, 박스 3개 나왔어! 미쳤나봐! 야, 씨! 야, 이거 파나메라 떴는데요, 님들아, 벌써! 파나메라가 벌써 떠버린 것 같은데요, 이거? 어?
회귀 하나? 회귀는 개폭 두 개가 또 따버렸는데, 어? 어? 또 뜨나? 아, 안 뜨네. 또 뜨나? 아, 안 뜨네. 아, 안 뜨네. 아, 안 뜨네. 마코? 하... 근데 9개는 좀 짜친데 잠깐만요. 질러? 이거 사면은 이거 최고 꾸러미 하나 주거든? 1번 지코인 조금 더 충전해갖고 10뽑. 2번 아니 분유가 벗겨. 참아 빨리.
10개 만들자이.
싸게 가죠? 2500에다가 제가 이거 10개 뽑아가지고 꾸러미 하나 가져올게요. 어떤데 콜? 확인! 자 이거 19개거든요. 10뽑 한번 가보자. 한 개 까고 10뽑 박스 나왔다. 와, 두 개 나왔다! 1번 10, 2번 11 빨리. <laughs> 10, 10, 10. 자, 1번 재물.
111만 1111.
그 다음에 10개! 와! 님들아! 오늘 왜 이러냐? 황금 10개 중에 7개 나왔어. 카이엔 파나메라 911 81 카메라 911 카이엔 카이엔 파나메라! 카이엔까지 다 나왔다! 가 아닌가? 아, 이거 스킨 도안인가? 스킨인가? 와, 야, 잠깐만. 와. 이거는 이제 천장 치면 되는 거죠? 그죠? 아, 제작! 그 다음에 파나메라. 아, 제작!
카이엔 원큐에 뽑으면 사육사님한테도 사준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뭔 소리예요? 돈 없어요. 요거 빨간 거 이거 사야 되겠다. 아, 진짜 이쁘다. 자, 요거 슛 갑니다. 지금 2700 있거든? 엔간한 거 다 뽑았단 말이야. 슛 하겠습니다. 색상 요거 이쁘다. 아, 이쁘다. 아, 졌나? 별론데요? 뭐야? 이게 끝이야? 한번 끌어보죠. 한번 끌어보자. 근데 따지고 보면 파트너 포함하면 한 50만원 정도 들은 것 같긴 해요. 근데 이제 와, C 바로 여기서 기타 쳐. 와, 바로 기타 쳐. 도리언 사르플레스 파나메라 흑오 세트! 오빠 hi, 오빠 hi, 오빠 hi.
나가라! 아, 존나 아깝다! 이 새끼 F 졸라 빨리 누르네. 1번 M4, 2번 베릴 빨리. 뭐 쓸까요? 베릴? 좋다. 난 고수니까 베릴. 어? 이거 보급 눌러도 되겠다. 누구 거예요? 빨리 말씀하세요. 저거 누구 거예요? 오우. 오우, 야, 배기음 봐라, 배기음 봐라. 제 거죠? 야, 회복 좀 하고 가자, 이거. 와, 죽을 것 같다, 이거. 아, 뺏기겠다. 쟤 때문에 교전해가지고. 야, 내 거다! 가져. 아, 이거 딴 데 쏘네. 야, 갔냐? 미쳐가지고 SMG 들고 지금 라이딩을 하려고. 뒤져봐라, 일로와. 이거 정신이 나갔나, 이거. 혹시 정신이 나가가지고 이거. 이러면은 제가 먹고 간다니까요? 어? 그루자 먹고? 응? 왜? 뭐 멀리서 뭐 해볼라 그랬어? 뭐 저기 서가지고 뭐 될 것 같아? 일로와. 뒤져버렸어 그냥. 어? 바로 잡으러 가는 거예요. 가는 척 하면서 왼쪽으로 좀 빤스러 나가지고 그로자 좀 오래 쓰자. 도망가자. 이성적으로 게임합시다 우리. 막 들이대길래 좀 약간 건방지다 생각했는데요. 도망가는 판단도 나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응? 건방져가지고. 뭐 오는데요 이거? 뭐 오는데요? 뭐 오는데요? 이 오빠기 뭐 오는데요? 나가라! 나가라! 또 온다! 오빠기 또 온다! 나가라! 삼촌밥들 나가라! 좋다. 오늘 퍼포먼스 좋다. 파나메라도 마음에 든다.
B.
아주 그냥 핑크색으로 달리니까 아주 다 득달같이 달려든다.
야, SMG 가지고 무슨 라이딩 샷을 하려고 와. 안 돼. 혼나. MP5 믿고 너무 설치는 거 아니야? 진짜로? 이게 되는 총이 있고 안 되는 총이 있어. SMG라서 내가 그냥 갖다 바른 거야 이거. 오. 야, 근데 실제로 이거 핑크색 님들아 이쁘지 않아요? 그지? 어우, 야, 차 불난다. 1번 폭주, 2번 차마 빨리. 야! 뭐야 이건 또. 이 새끼들 이거 건방지게 이거 어디서 게임 이따구로 배워가지고 이거 막 들이대네 이거. Pay to win 믿고 이거 아주 그냥. 어? 오빠 그루자잖아. 그냥 다 뚫어버리잖아 그냥. Pay to win 믿고 싹 다 그냥 라이딩으로 다 제끼러 오는구나. 근데 차량이 터질라 그래요 이거. 여기 가서 파나메라 하는데 더 가져오자. 아, 다시야 있죠? 배그 존나 잘한다. 어디 가면 차가 딱딱 있어가지고 그냥 뚝딱뚝딱 다 가져온다. 잘한다 재원아 배그. 치킨은 도리언을 빼야 치킨을 먹어요. 등에서 불 나가가지고 적만 보면 싸울라 그래가지고요. 이 도리언의 피해라고 킬할 때마다 이제 자꾸 등에서 불 나가니까, 아, 먹어 이거 횡단하는 이 고라니 먹고 이거 꽃인가 등에서 불 졸라 또 나가겠다. <laughs> 삶을 포기하셨는데요? 와, 있었구나. 와, 회전 회오리. 바퀴 두 개 나갔다. 바퀴 두 개 나갔다. 바퀴 두 개 나갔다. 바퀴 두 개 나가도 pay to win. 파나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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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나메라. 오로촌들이 탄다도 파나메라. 와, 존나 세다. 파나메라 pay to win 합격. 또 어때? 저기 UAZ 위에 올라가지고 총 쏘는데요? 미친놈인가 저거? 나가라. 나가라! 파나메라 타고 바퀴 깨졌나 이거? 어? 저거 바퀴 살아있는 차인데? 우르스라도 가져와야 되겠다.
와, 이거 차 쨍쨍하네. 이거 람보르기니였어요? 아, 아니, 카이엔이었네, 이거? 야, 이거 나 우루스인 줄 알았는데. 아, 나 총알이 근데 많이 없다. 얘 DMR 뭐였지? 아, 카구팔이구나. 머리 수리하고 연막권총 쓰고. 수리는 몰래 화장실에서. 야, 나 7kill이나 했어요. 왜 이렇게 킬 많이 했어? 야, 생각보다 킬 많이 했는데, 나? 그러니까 이번 판 애들이 다 들이대가지고 그냥 뭐 하다 보니까 7kill이나 했네? 누가 보면 배그 고수인 줄? 이거 치킨 먹으면은 진짜 최소 15kill 치킨 각이다. 해우소에 사람 있고. 아. 야, 바퀴를 깔라 그랬는데 바퀴가 안 맞고 피가 튀네. 근데 사실 이런 것도 굳이 가질 필요가 없는데, 그지? 근데 이거 여기 나 총알이 없는데 이거 들어가서 나 설거지 좀 하고 오면 안 되나? 아, 이거 좀 무섭긴 한데. 아니다, 그냥 나대지 말고 그냥 내미는 애들, 오는 애들만 좀 잡아먹자. 어차피 이쪽에는 급한 애들, 이제 밀려나는 애들밖에 안 와가지고. 이쪽 라인이 그래. 좀 뭔가 밀려나는 애들만 와. 아, 여기 이거 설거지하고 오고 싶은데 총알 없어가지고. 가면 이거 차 바퀴 다 터질 것 같은데, 여기? 얘한테? 한번 설거지하고 올까? 여기 비밀의 방? 아, 모르겠다. 일단 급한 대로 설거지 한번 하자. 어차피 여기 라인 써야 되니까. 설거지하러 왔어요. 어, 그로자 있다. 아, 설거지하다가 자리 뺏겼네. 와, 왼쪽 오른쪽 있는데 이거? 설거지 괜히 하러 갔네 이거. 아, 자리 다 뺏겨가지고 이거 교전 졸라 오래 해야 되겠네 이거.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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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씨. 와, 뒤에도 와가지고 밀려나야 되네. 밀려나야 되네, 내가 이거. 야, 어디서 쏘고 숨었냐, 이거? 와, 잠깐만. 뭐, 레시라는 길드 이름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이거? 어? 어휴, 씨. 큰일 났네, 이거. 차 플레이 해야 되네, 이거. 여기 한 번 더 밀죠? 밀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사실 이게, 와, 씨. 붕대를 감은 게 아니라 구상인데, 이거? 이 차도 쓰죠? 지금 10kill이나 있어요. 어? 여기가 GG요! 게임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매치 나가기에요. 3초 전, 5초 전, 1초 전. 슈! 수류탄 맞고 가겠다. 왼쪽. 아, 누가 뭐 좀 많이 걸어놓은 것 같은데 이거? 한 번 기회밖에 없다 이거.
아, 그만 던지세요. 이 제대로 맞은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쇼 봐야 돼 이거. 와, 야, 구상도 없다 이거. 하나 어디? 밑에. 존나 붙들린다. 와, 씨, 이걸 다 이겨냈네 진짜. 뻥안 때리고 그냥 뭐 그냥 다 두드려 패라 개라석들 이거 뭐 그냥 뭐 다 두드려 팼네 이거. 응? 와.
B.
다 덤벼라 개새끼들아. 이런 분들은 그냥 에라이씨 모르겠다. 자리 고르니까 샷으로 다 개새끼들.
마지막에 카고 다시 보조 개지렸는데 느리게 한번 부탁드립니다. 와, 형 여전히 잘하네 비.
진정해, 진정해. 손이 너무 떨려요. 와, 와, 이때 진짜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진짜. 서든 하나. 착착착착. 이노닉스 로키 피오 박프로 미라클 let's go. 야, 그래도 오늘 포르쉐 뽑고, 포르쉐 뽑고 저기 치킨까지 영상각 달달하게 뽑았습니다. 아주 달달하게 뽑았습니다.